지쿱 앱을 통해 신규 가입자에게 가입 링크도 보내고 회원가입도 더욱 편리하게 이용해보세요. 먼저 휴대폰 바탕화면에 지쿱 앱을 눌러주세요. 지쿱 앱 메인 화면 상단에 있는 사용자 아이콘에서 회원가입을 눌러주세요. 가입하실 고객의 국가를 선택하고 회원가입 시 추천인 입력은 필수이므로 검색을 클릭하여 추천인의 회원번호와 연락처를 입력해주세요. 지쿠퍼 회원가입은 사업활동을 통해 회원 추천과 수당을 받을 수 있는 멤버 회원, 그리고 단순히 자가소비를 목적으로 지쿱 제품을 구입하고자 하는 소비자 두 가지 회원가입 방법이 있습니다. 멤버, consumer 회원 중 원하는 회원가입 종류를 선택하고 지쿠퍼가 지켜야 할 약관 내용을 확인하여 하단의 모든 약관 동의를 체크해 주시고 바로 아래 동의 버튼을 눌러주세요. 지쿱 회원가입은 두 가지 방법으로 본인 인증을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쇼핑몰 로그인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회원가입을 할 경우 휴대폰 인증만 가능합니다. 나의 휴대폰 통신사를 선택한 후 필수사항 전체 동의를 체크하여 시작하기를 눌러주세요. 본인 정보를 입력하고 인증번호를 받기 위해 보안 문자에 적힌 숫자를 입력하고 메시지로 받은 인증번호를 확인하여 입력합니다. 두 번째, 쇼핑몰 로그인 상태에서 회원가입을 할 경우 휴대폰 인증과 계좌번호 인증 두 가지 방법으로 회원가입이 가능합니다. 은행에서 발급된 나의 계좌 정보를 빠짐없이 입력한 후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쇼핑몰 로그인 시 회원가입을 할 경우 추천인은 자동 지정이 되는 점 참고해주세요. 본인 인증 완료가 되었다면 회원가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의 회원가입을 위해서 회원가입 시 필요한 정보를 빠짐없이 입력해주세요. 휴대폰, 이메일 중복 확인은 현재 고객님의 휴대폰 번호와 이메일 주소가 사용 가능한 정보인지 확인하기 위해 중복 확인을 눌러주세요. 다음으로는 후원인 지정을 위해 오른쪽 돋보기를 눌러 지정할 후원인 좌우를 선택해주세요. 만약 후원인 좌우에 인원이 있는 경우 상단 검색창에 회원번호를 입력하여 후원인을 재지정해주세요.
캠퍼스 지정까지 완료가 되었다면 전자서명에 서명한 후 하단 서명 확정을 눌러주세요. 마지막으로 다단계 판매원 필수 교육사항을 체크하고 하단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가입이 완료됩니다. 회원 가입이 완료된 회원번호는 카카오톡이나 문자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신규 가입자가 직접 회원가입을 할 수 있도록 후원인이 생성된 링크를 보내보세요. 먼저 지쿱 앱을 로그인합니다. 하단에 있는 나의 마이 오피스를 클릭하여 메인 페이지 오른쪽 상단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회원관리 검색에서 회원관리를 클릭합니다. URL 링크를 보낼 회원의 가입 일자를 지정합니다. 가입 일자가 확인되지 않을 경우 상단에 보이는 3개월 버튼을 클릭하고 단계를 0으로 지정하여 검색합니다. 조회된 화면에서 오른쪽으로 스크롤하면 생성된 URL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회원의 URL이 보인다면 URL을 클릭하여 복사해주세요. 생성된 링크를 누른 후 전체 복사를 하고 복사된 링크는 카카오톡이나 문자로 고객에게 전달하면 고객이 스스로 회원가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젠 지쿱 회원가입을 통해 편리한 쇼핑몰을 이용해보세요.